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해안의 보석, 여수예술랜드로 떠나볼까요? 아름다운 바다와 예술이 만난 이곳은 단순한 리조트를 넘어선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자, 함께 예술과 낭만이 가득한 여수예술랜드의 매력 속으로 빠져봅시다. 여수예술랜드는 약 이만 평 규모의 복합문화공간으로 이천십팔 년 칠월에 일부 개장한 후 시월에 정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개장 초기부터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여수의 대표적인 랜드마크로 자리 잡았는데요. 지역 어르신들을 모시고 오픈식을 진행하며 여수의 역사와 함께하고자 하는 의미도 담았습니다. 그럼 여수예술랜드의 자랑거리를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미디어 아트 조각공원은 아름다운 여수 바다를 배경으로 미디어 아트와 조각 작품이 조화를 이루는 환상적인 공간입니다. 오십 엠 영상 터널과 백오십 엠 인공 암반 동굴을 지나면 눈앞에 펼쳐지는 풍경은 정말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죠. 에이알 트릭아트 뮤지엄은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테마형 삼 디 트릭아트 뮤지엄입니다. 에이알, 즉 증강현실 기술을 통해 더욱 실감나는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전용 앱을 사용하면 환상적인 영상을 만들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여수 예술랜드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마이다스의 손. 바다를 향해 뻗은 거대한 손 조형물은 만지는 모든 것을 황금으로 만들었다는 미다스 왕의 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특히 해질녘에 방문하면 붉게 물든 하늘과 바다를 배경으로 인생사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사진 촬영 시간은 팀당 제한되어 있으니 미리 대기표를 받는 것을 추천합니다. 짜릿한 스릴을 즐기고 싶다면 오션 스카이워크와 익스트림 스윙을 놓치지 마세요. 상공 백 엠 높이에서 아찔한 구름다리를 건너고 짚라인을 타는 오션 스카이워크는 투명 강화 유리로 된 바닥 덕분에 더욱 짜릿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익스트림 스윙은 해발 백 엠 높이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하늘을 나는 듯한 스릴을 만끽할 수 있는 놀이기구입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대관람차, 타워링도 빼놓을 수 없죠. 해발 백오십 엠 높이에서 한려해상국립공원과 남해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밤에는 엘이디 조명이 켜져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로맨틱한 시간을 보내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입니다. 이 외에도 여수 바다를 감상하며 수영을 즐길 수 있는 인피니티 풀, 맛있는 음료와 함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오션뷰 카페, 라피끄 등 다양한 시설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수 예술랜드는 아이즈원 이팅 트립 이 촬영지로도 유명한데요. 아이즈원 멤버들이 이곳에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고 바비큐 파티를 즐겼다고 합니다. 한류 팬들에게도 인기 있는 장소이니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참, 여수예술랜드 방문 전에 온라인으로 티켓을 예매하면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네이버 등에서 미리 예매하고 방문하면 더욱 저렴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운영 시간은 대부분 시설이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지만 시설별로 다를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차는 무료로 이용 가능하며 장애인 주차구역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여수예술랜드의 역사와 자랑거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아름다운 자연과 예술이 조화를 이루는 이곳에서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